제가요 유튜브를 시작하고부터 위장이 안 움직여 가지고 병원을 갔더만 신경성 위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소화가 안 돼 가지고 정말 죽고 싶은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그만큼 잘 먹고 잘 사는 게 중요한지 소화가 안 되고 나서부터 알았어요. 그래서 요즘은 소화가 정말 잘 되고 있는데 요 비타민이 아니라 참 양배추, 이게 그렇게 위장에 좋다고 해서 오늘 마트에 양배추를 사러 왔는데 양배추 고르실 때는 조금 묵직한 걸 고르는 게 좋다고 합니다. 요새 양배추 세일해가지고 한 통에 1,900원 해가지고 두 통 캐봤자 3,800원 밖에 안 한다. 아이고야, 암산 잘하지? 금방 생각했는데 금방 계산해봤다. 아이고, 나도 깜짝 놀랐다. <laughs> 뭔 말 하다 잊어뿐노 또. 제가 얼마 전에 택시를 탔는데 택시 아저씨들은 앉아서 거의 다 일을 하시니까 소화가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양배추 환도 먹고 즙도 먹고 계신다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양배추는 뜨거운 고열에 열을 가하면은 또 비타민 U가 파괴된다고 해요. 오늘 제가 요 양배추하고 또 조금 더 소화가 잘 되는 한 가지를 더 첨가를 해가지고 두고두고 맛있게 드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또 제가 이렇게 양배추 통째로 벅벅 썰고 있으면은 그 칼 그거 어디서 샀어요? 또 물어보신대. <laughs> 제가 요것도 제품 보기에 또 올려놓을게요. 칼이 좀 짧으면은 큰 거 썰기는 조금 불편해요. 칼이 조금 길어야 돼요. 길고 약간 단단해야지 잘 들거든요. 저는 이때까지 칼 쓰면서 이렇게 잘 드는 칼은 처음 봤어요. 이건 제 친구가 유튜브 시작했다고 제가 선물 받은 건데 한 번도 갈지도 않았는데 아주 잘 들어요. 요 짧은 칼 요런 거는 작은 거 쓸 때 사용하시고, 길고 요런 거는 좀 큰 거 쓸 때 엄청 요긴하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칼 사용할 때마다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장사하나! 또 이렇게 하지 마세요. <laughs> 양배추는 식초를 조금 타가지고 좀 담궈 놨다가 깨끗하게 씻으면 됩니다. 양배추에 치는 농약은 조금만 물에 담가놔도 한 10분 정도만 담가놔도 다 추출이 된다고 해요. 근데 이제 식초를 넣는 이유는 이 키우다가 벌레 같은 거 그런 거 있잖아요.
담궈 놓으세요.
제가 예전에 화초 키울 때 벌레 막 죽이고 하는 거 식초물로 죽이고 했잖아요. 그래서 벌레나 각종 여러 가지 세균들 없애기 위해서 제가 식초를 넣었습니다. 그래갖고 한 몇 번 깨끗하게 한 3번 정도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저 혼자 씻을 때 다 씻으면 영상이 길어지니까요.
네, 물기를 바짝 말린 것을 갖다가 밥통 안에 넣고요. 이렇게 덩성덩성 썰든지 써는 거는 아무 따나 썰어 가지고 밥통 안에 넣어도 되는데, 양배추 야가 워낙에 이게 몸집이 크잖아요. 썰고 나면은 부풀어 올라 가지고 많이 안 들어가요. 두 통 넣으려고 하면은 막 발로 밟아도 안 들어가니까 또 요렇게 말고 다른 방법이 있는데, 두 가지 방법으로 하는 방법이 있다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요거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여기 한 가지 더 들어가는 거는 바로 위장에 진짜 좋은 요거 꿀. 꿀은 뭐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꿀을 갖다가 양배추 양의 한 3분의 1쯤 넣어야 돼요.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너무 많이 하면 달고 또 물도 질질 나가지고 안 되거든요. 양배추 야도 지금 물이 지금 낮이 식기는 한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꿀을 조금 넣고요. 또 다른 방법은 두 통 다 밥통에 나는 넣고 싶다 이러면은 요거 다지기 갖고 요래 곱게 다져 가지고 넣으면은 밥통에 다 들어가겠지. 그래서 처음부터 뭐 다져도 되고 안 다져도 되고, 나는 한 통만 하고 싶다 이러면 안 다지고 그냥 해도 되고, 편하신 대로 하면 돼요. 내 편한 대로. 나는 막 이래 여러 가지 다양하게 편하게 하는 방법을 잘 가르쳐준다 맞지? 그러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예. 또 댓글도 한번 달아주고, 예. 또 구독 안 했으면 구독도 한번 해주고, 그러면은 뭐 얼마나 제가 힘나겠어요. 감기도 걸리가 죽겠는데 지금 억지로 하고 있다. <laughs> 누가 하락했나 맞지? <laughs> 지가 하고 싶어 해놓고는 뭐라 카노 지금 하겠다. 밥통에 갈아도 내도 되고 그냥 넣어도 된다 했어요. 꿀은 미리 넣었어요. 그리고 닫고 보온으로 눌러갖고 3일 동안 그대로 뚜까리 절대 열지 말고 가만 놔두세요. 왜 다 됐나 안 됐나 하면서 자꾸 중간에 열어보고 그러지 말고 3일 동안 가만 놔두세요. 건드리지 말고. 짜잔! 3일째 되면 열어보면은 위에가 약간 꼬물따롱하고 밑에 드시보면은 노르무리 하거든요. 예. 요라면은 요래 갖고 만약에 안 갈아가 넣었으면 도깨비 방망이로 막 한번 더 얼기설기 갈아줘 있어. 약간 씹히는 게 있어도 괜찮아요. 이 방법은 제가 얼마 전에 산더덕하고 산도라지요 고 만드는 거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그거 알려줬더만은 세상에나 만상에나 기침하시는 분들이 전화가 얼마나 많이 오셔가지고 그걸 드시고는 한 번 먹고 나왔다는 사람도 있고 두 번 먹고 나왔다는 사람도 있고 자꾸 자꾸 완치가 빨리 됐다면서 전화가 그렇게 오신다고 하시네요. 감사하다고 하고 또 재주문도 하시고 그렇게 한다고 하시니까 기침하시는 분 계시면은 제가 댓글 상단에 영상 올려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고 한번 드셔보세요. 자, 요렇게 됐습니다.
고에 당뇨 있는 사람은 꿀 넣어도 돼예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신다고 하세요. 그런데 오히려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당뇨가 빨리 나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 꿀 하루에 한 숟가락 드시는 거는 아무 이상 없다고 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꿀 넣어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래갖고 매일 하루에 한 번씩 뚜껑 열고 이렇게 한번 위에 거를 위로 오게 하고 아랫길 밑으로 가게 하고 이렇게 계속 계속 매일매일 저어주다 보면은 밑에 하고 위에 하고 색깔이 똑같아집니다. 원래 카마 이게 고라 가지고 약간 뻑뻑해야 되는데 양배추에서 물이 많이 나와 가지고 지금 아무리 놔둬도 밑에 끼 졌으면은 조금 같이 까매지면은 이렇게 코도 뽑아 가지고 한 이틀이나 3일 뚜껑 열어가 그대로 둬 있어. 약간 이게 습기가 날아가 가지고 약간 더 뻑뻑해지도록. 제가 지금 다 하고 나서 생각이 난 건데 이래 물기가 없이 약간 꾸덕꾸덕하게 하시려면은 양배추를 제가 예전에 왜 건조기에 말렸잖아요. 건조기에 말려 가지고 그대로 쪄서 먹어도 되고 삶아 먹어도 되고 막 국 끓여 먹어도 되고 그런 거 알려드렸잖아요. 그게 이제 생각나노. 아이고 등시다 등시. 아까 똑똑하다 카대만 나도 와, 이제 생각나노. 그리고 그 양배추를 말려 가지고 요렇게 만들면은 이렇게 물이 많아지지 않고 괜찮아지지 싶어요. 그래도 물 있어도 괜찮습니다. 물 있어도 요걸로 소화 안 되시는 분 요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한 숟가락씩 드시면 속이 엄청 편하실 거예요. 저는 얼마 전에 더덕고하고 도라지고 올리면서 산약초 선생님 만나가지고 산약초 선생님께서 위장에 좋은 약재를 가지고 환을 만들어 놓은 게 계시더라고요. 약초 선생님이 평소에 소화가 잘 안 돼가지고 본인이 드실 거라고 만들어서 먹는데 다른 사람도 소화가 안 된다고 해서 주니까 다들 잘 듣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 통 구매를 해서 먹었는데 아니 몇 번 안 먹었는데 거의 소화가 다 되고 나아버렸어요. 가격도 그렇게 많이 비싸지도 않고 해서 나는 이짓저짓 다 해봤는데도 소화가 안 되더라 하시는 분들은 댓글 주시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된다고 지금부터 이런 거 만들어 놓고 한 수저씩 드시면 나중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일은 없을 거예요. 제가 소화가 안 돼가 한의원 가서 입원도 하고 한약도 몇백만 원치 지어 먹었는데도 위장이 끼고도 안 하고 움직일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약초로 만들었는 그 약 환을 먹고 치료가 많이 되었고 또 변비가 안 났더라고요. 변비가 너무 안 나서 가지고 또 도라지, 싼 도라지 한 20, 30년 된 거를 갖다가 물을 달여 먹었어요. 물을 달여 먹었더만 세상에 뱃속에 뭐가 다 녹았는지 <laughs> 그때부터 변이 뻥 뚫려 가지고 소화도 고치고 변비도 고치고 다 고쳤어요. 저는 일반 신약도 정말 많이 먹었고요. 예전에 많이 좀 몸이 안 좋아가지고 한약도 정말 집 한 채 넘게 먹었을 거예요. 그렇게 신약 한약 먹다가 안 돼가지고 결국은 깊은 산속에 나서 나는 약초, 산약초 그런 것들을 먹고 나니까 건강이 엄청 많이 요즘 좋아졌거든요. 예, 이웃님들이 제가 산약초 그 선생님 그 사무실에 가 있으면 전화가 오시는데 너무 아프신 분들이 정말 많아서 안타까워서 제가 혹시 이짓저짓 다 해봐도 안 낫더라 이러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그 산약초 그걸로 올리는 거를 한번 드셔보세요. 한약보다는 그래도 싸요. <laughs> 신약 먹으면 어차피 진통제, 진통 효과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산에서 나는 약, 그냥 약초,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거니까 크게 부작용도 없고 많이 먹지 않은 이상에는 정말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먹어보니까. 요거는 저는 이제 위장병도 고치고 또 여러 약재들도 또 먹고 있어가지고, 나는 평소에 소화가 그런대로 되는데 그래도 뭔가 똥 누고 뭐 안 닦았는 거면은 찝찝하다 <laughs> 이러시는 분들은 제가 댓글 주시면 요거 나눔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지금 5개밖에 안 돼가지고 제가 160만 명 가까이 되시는 분들한테 다 드리지는 못하고 멤버십 회원님들, 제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평소에 활동 많이 하시는 분들 순으로, 아니면 빨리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에게 5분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밥 따뜻하게 많이 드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